음성은 그 아들이 어머니의 음성을 듣기 좋아합니다.
일삼오사. 아멘.
그처럼 목사님의 그 헌신에 몸의 음률에 은혜를 줄 줄로 믿습니다.
아멘.
네.
할렐루야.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아, 하나 아니 둘 하나 구 이 둘 하나 구 이. 네, 제로 운정. 다 같이 묵상하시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저는 찬양을 부르실 분들은 부르셔도 되고 묵상으로 기도하실 분들은 기도하시면 됩니다.
주여.
창조주 구원의 하나님 아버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없는 것을 있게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안 되는 걸 되게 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일 분 일 초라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는 저희들을
아멘.
오늘날까지 이렇게 생명을 연장시켜 주셔서 세상 자리에 있지 아니하고 예배 자리에 있게 하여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오늘 예배 속에 찬양과 기도와 말씀과 물질과 마음을 다해 신령과 진정으로 산제물이 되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성령 하나님 하늘문을 열어주셔서 저희 심령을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스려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오직 예수로, 오직 말씀으로, 오직 믿음으로, 오직 은혜로, 구원의 신앙으로, 승천의 신앙으로 성령 충만으로 재림의 신앙으로 신부단장하여서 주님을 맞이하는, 기대하고 고대하는 주님의 성도들이 됨 부족함이 없도록 주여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세요. 성령 하나님, 이 시간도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일삼오사 찬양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일삼오사. 조금 더 크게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예수님 가신 길 골고다의 언덕길 우리의 십자가 대신 지고 가셨네. 전하세 전하세 우리 구주 예수님 부활의 십자가 온 세상에 전하세. 거치고 험한 길 피 흘리며 가신 길 우리 죄 때문에 내 선물로 죽으셨네. 전하세 전하세 예수님을, 우리 예수님을 전하세요. 보혈의 은혜를 온 세상에 전하세. 주님의 은혜로, 주님의 은혜로 새 생명을 얻었으니. 아멘. 찬송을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께 전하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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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주 예수님 생명의 말씀을 온 세상에 전하세. 아멘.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부터 사십칠 절 말씀까지 봉독해 올려드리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 사십칠 절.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이렇게 할 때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신다고 하십니다. 제가 신앙생활 하면서 여러 군데 교회를 다녀봤습니다. 근데 어떤 교회는 교회 건물은 굉장히 크고 멋지고 아름다운데 안에 들어가면 사랑이 그냥 너무너무 싸늘해. 사랑이 없어. 와도 오는 척 마는 척 인사도 안 하고 반기지도 않아. 그렇죠? 근데 어느 교회는 교회는 작은데 오면은 막 서로 섬겨주고 떡을 떼고 먹고 즐거워.
아멘.
사랑이 막 넘쳐. 어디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찬양이 막 넘쳐.
아멘.
그리고 그냥 하나님 말씀대로 훈련받으니까 그냥 그분이 바깥에 나가도 동네 사람들이 아, 저분 어느 교회 어느 성도, 자동으로 전도가 되는 거예요. 예수 믿지 마라. 말 안 해도 다 믿게 되시. 예전에 철학자 가운데 기독교 철학자가 있었어요. 소크라테스 제자들이, 소크라테스가 한마디 했대요. 제자들에게. 얘들아, 오늘은 한 동네 한 바퀴 돌자. 한 바퀴만 같이 돌아도 예수님 믿는 사람들 예수님 칭송을 했대요.
제가 왜 이런 말씀을 하냐. 우리는 날마다 모여야 됩니다. 성전에.
아멘.
세상 자리에 있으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멘.
특히 마지막 때일수록,
아멘.
아멘.
주님이 오실 날이 가까울수록 예배 자리에 말씀과 기도와 찬양과 예배와 말씀 속에 사로잡혀 있어야 됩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래서 주사랑 예비처가 여기만 있는 건 아니지만 특별히 우리 최유열 목사님과 홍은혜 목사님을 통해서 세움을 받으셨어요.
아멘.
근데 놀라운 것은요, 다른 교회, 뭐 저도 뭐 수많은 교회를 다녀봤잖아요. 우리 많은 목사님들하고. 응답이 굉장히 빨라요.
할렐루야.
기도하는 장소.
아멘.
그리고 공기가 얼마나 좋고 맑은지. 산세가 우러져. 웬만한 사람 찾지도 못하겠어요. 그러니까 마지막 때는 피할 도피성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비밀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땅속에 가만히 있어도요, 이렇게 공기를 마셔도 몸이 살아나. 물이 좋으니까.
아멘.
그러니까 아주 너무너무 좋은 장소. 자, 이제 앞으로 마지막 때는 핍박을 많이 받을 줄로 알고 있죠?
그럼요.
순교자 반열에 쓸 수밖에 없죠?
아멘.
예수님 믿는 사람을 다 죽이려고 악한 마귀 사탄들이 기를 쓰죠?
네.
프리메이슨, 예루, 이슬람교 참수하는 거 봤죠? 얘 예수 믿을 거야 안 믿을 거야? 너 믿으면 내 살려주고 안 믿으면 죽인다고. 아니면은 예수 믿음 안 믿는다고 말하면 살려주겠다. 이제 이런 참수. 요즘엔요, 뒤에다가 총을 대고 쏩니다. 또 목을 자릅니다. 그 장면 보셨는지요? 저는 그런 장면을 많이 봤습니다. 이슬람교 사람 죽이는 기독교인들을. 그냥 다 이렇게 앉혀놓고 무릎 꿇고 앉혀놓고 빵빵빵 쏴요. 그런데 이분들은 하나같이 웃어요. 하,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아멘.
그런 모습으로 기쁨으로 맞이하면서 순교하더라고요. 자, 근데 이제 이 땅에서 어떤 그냥 핍박이 오고 막 이제 죽은 자를 살, 막 예수 믿는 사람을 쫓아다닐 거 아닙니까? 살, 그럼 이제 피할 길을 찾을 거 아니에요. 살라고. 이제 그런 장소가 이제 이런 장소라는 거예요. 저 성경에 보니까 요한계시록 십이 장 육 절 말씀 잘 보세요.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며 거기서 천이백육십 일 동안 어? 이렇게 이제 양육을 받기 위하여서 하나님이 예비한 곳이 있더라. 이건 무슨 뜻이냐? 피할 길을 가는 거예요. 왜? 내가 우선 살기 위해서. 그런 악의 무리에 죽고 내가 금방 죽을 바에는 살기 위해서는 그런 숨는 장소를 가는 거예요. 전쟁 났을 때 피했잖아요. 땅굴이나 이런 궁궐로, 뭐 동굴로.
하나님이 예비한 곳이 바로 이 장소예요. 또 전자파가 핸드폰이 잘 안 돼. 그러니까 비행기도 못 잡을 수 있는 그게 될 수도 있어요.
아멘. 아멘.
제가 핸드폰을 잘 만지잖아요. 안 돼. 아, 이거는 하나님이 막아놓으시는구나. 이 전자파까지도. 그 사람들은 다 전자파로 숨 찼잖아요. 그런 예비한 곳이에요.
아멘.
천이백육십 일이 뭐냐? 삼 년 반입니다. 일 년 반인가요?
삼 년 반.
삼 년 반. 성경에 삼 년만 삼 년만 합치면 칠 년이죠. 칠 년. 그 환란 동안에 그 닥칠 때를 그 비, 비밀이 숨어 있는 게 그 삼 년 반이에요. 삼 년 반 동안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다시금 그, 그 시대가 끝나고 나서 승리의 생활로 가는 거예요.
아멘.
승천의 신앙.
아멘.
들림받는 신앙. 양육받아갖고 예배드리고 우리는 이 자리에서 계속 기도하고 숨어서.
아멘. 아멘.
카타콤 아시죠? 카타콤. 그걸 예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그 삼 년 반 동안 어떻게 우리가 살 것인가? 이사야서 육 장 오 절 말씀처럼 하나님이 다 보내주십니다.
아멘.
많은 열방의 재물, 바다의 풍모가 뭡니까? 먹고 마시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저기 아까 저 목사님하고 오늘 카 드라이버 인터뷰를 했는데 저 앞에 올라가는 장소에 굴을 파면은 아주 딱 좋아요.
아멘.
거기에 동굴을 파놓으면은 우리 군대 가셨다 오신 분들은 아실 거 아니에요. 다 굴을 팝니다. 굴. 동물도요, 죽을 때 동굴 들어가서 자기가 치료받아요. 병원에 의사가 없잖아요. 동물도 가만히 봐보세요. 개가 다치거나 막 끙끙 다 죽어갈 때 산속 깊은 데 들어가서 혼자 가만히 있는다고. 그러면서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 같아. 나는 막 그 생각도 드는 거야. 자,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땅굴이나 그런 굴 속을 들어가서 오직 노아 때처럼. 여러분, 이 사실을 압니까? 노아 가족 여덟 명을 살리기 위해서 다 죽었어. 다 죽였어.
아멘.
구원받은 백성들이 그렇다는 거예요. 앞으로.
아멘.
오늘 설교하신 목사님이 맞습니다. 그러나 그런 시대에 오면은 피할 길을 가야 되잖아요. 피할 길 모르면은 성령의 인도를 못 받으니까 미련한 이성 없는 짐승처럼 사는 거예요.
아멘.
깨어있는 사람은 안 그렇다는 거예요. 예배 장소 어디가 나의 시, 나하고 하나님과의 관계 예배는 노아 때도 노아가 그 노아의 뱃속에서 어두컴컴한 데서 주님만 바라보고 기도했던 사실, 온 가족이 예배했던 그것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아멘.
왜냐? 뱃속이니까. 뱃, 뱃속 하니까 배, 배 안에 냄새나고 그 그런 데서도 그냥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기도, 컴컴한 데서.
아멘.
지금 바다 위에서 놀고 있잖아요, 배가요. 그와 마찬가지 느낌입니다. 이거를 잘 깨달으셔서 이 장소가 하나님께서 예비한 주사랑 예비처 신부단장한 곳이다. 잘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아멘.
성령이 하시는 말씀을 교회에 증거하고 전달합니다.
아멘.
자, 이렇게 날마다 마음을 같이 한다는 건 뭐냐? 우리가 예배 자리 같이 한다는 거예요. 육신이 암만 피곤해도. 나 여기서 깜짝 놀랐어. 새벽에 여섯 시에, 열 시에, 두 시에, 저녁에 한 네다섯 번 들으셔요. 난 지칠 것 같아. 막 지쳐요. 난 우린 두 시부터 여섯 시라 그 타임에 가서 쓰러지고 편집하고 쉬고 싶은데 예배 드리니까 미안해서 나올 수밖에 없어. 왜? 이 예배 드리는 거 식당 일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잠 못 자고 예배 드리고 또 가서 식당 일 준비하시고 또 끝나고 나면 나중에 청소하시고 정리하시려면 이건 뭐 육신의 몸이 무슨 저기 육신의 몸도 쉴 때, 쉬어줄 땐 쉬어줘야 되거든요. 성전이기 때문에. 근데 예배로 쉼을 얻잖아요. 평안과 기쁨을.
아멘.
그러나 쉴 땐 쉬어줘야 돼요. 확실하게. 우리가 죽을 날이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오십 넘으셨잖아요, 다들. 그렇죠?
아멘.
회춘하고 계십니까? 네. 우리가 회춘을 해야 되는데 육은 점점 점점 가까우고 있잖아요.
아멘.
주사랑 예비처를 기억하십시오.
아멘.
이 장소는 정말 하나님이 준비하신, 내 간증을 들었는데 목사님 통해서 사십 년 만에, 사십 년. 우리 주님은 팔십 년도 기다리시고 뭐 쓰름 쓰임 받는데 모세도 팔십 년, 팔십 살에 쓰임 받는. 은퇴라는 건 없는 거예요. 우리, 우리 사전에는 주의 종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
아멘.
그런 사실을 믿고 기도하는 교회, 찬양하는 교회, 전, 전도하는 교회, 행동하는 교회, 선교하는 교회, 봉사 섬김하는 교회, 사랑하는 교회. 그리고 우리 은총 자매님은 분명히 하나님이 일으킬 줄 믿고, 아, 이것도 얼마나 특별한 달란트 은사입니까?
내가 요 침 사역을 하는데 침이 고치는 게 아니에요. 침을 통해서 하나님이 거기서 고치시는 거예요. 안수도 마찬가지고. 예. 그러니까 은총자매도 하나님 관계가 딱 서갖고 믿음으로 목사님 기도할 때 그냥 믿습니다 하고 하시면 일어나요. 예, 일어나 걸어라. 그 찬송도 한번 해볼까요? 일어나 찬양가. 찬양 한번 하시고 음, 마이크를 우리 사장님께 맡기겠습니다.
나의 등 뒤에서. 예, 아, 예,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돼. 예, 예, 말씀을 통해서 예, 깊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깊은 은혜 받았죠? 예, 천이백육십 일 양육기간입니다. 지금 세상이 다 돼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우리의 예배처가 있다고 그러잖아요. 계시록의 십이 장에. 예, 여기 와보니까 딱 예배처인 거예요. 예, 하나님이 말세에 섭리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택한 백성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신 원주, 나의 인생 길에서 지치고 고나여 매일처럼 주저앉고 싶을 때 나를 믿어주시네. 일어나 걸어라 제가 새 힘을 드리니 일어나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신 원주, 평안히 갈 때 보이지 않아도 지치고 내가 넘어질 때면 다가와 손 내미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